승합차 중고로 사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보고 사세요. 브라켓이랑 시트레일 2열이나 3열 좌석에 좌우로도 좌석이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브라켓 달아놓거나 좀 더 앞뒤로 당기려고 좌석 밑에 있는 시트레일 개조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스타렉스보단 카니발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게 차박을 좋아하시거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이거 좋은데? 하고 사시는데 이거 무조건 구조 변경 돼 있는지 확인하고 사셔야 됩니다. 검사 받으러 가서 부적합 받고 슬퍼하시는 분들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좌석은 절대 승인을 안 받고 건드리면 안 됩니다. 탑승자의 생명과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여러 가지 변수로 탑승자가 크게 다치거나 사망까지 할 수 있어요. 검사 부적합은 이건 기본이고, 만약 사고가 났는데 구조 변경이 안 된 불법 개조다, 이거 보험 혜택도 못 받을 수 있는 데다가 형사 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브라켓이나 레일은 단순한 철제 부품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탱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승합차나 고인승 차량 같은 거 중고로 사실 때 레일 쪽 무조건 보시고 만약에 바뀌어 있으면 구조 변경 여부 무조건 확인하세요.